오케이, Green Hell, let's get it.
너 어디 있냐? 어, 이거 잠깐, 이거 잠깐, 잠깐, 잠깐.
어, 어, 너 수염 덥수룩한 아저씨인데?
너 얼굴. 나?
응.
나 덥수룩해?
어.
뭐 좀, 약간 무기가 좀 만들고 싶은데?
우리 뭐 도끼 같은 것도 처음부터 만들어서 써야 되는 거야?
어. 그치. 나무 캐가지고 해야겠지.
집 지을 만한 곳을 한번 찾아보죠.
야, 배산임수야지, 배산임수.
에, 버섯, 버섯.
오른집이.
버섯 하나 먹어볼래?
버섯?
그럼 일로 돌아와야겠다.
아, 어디로 갈 거야?
원래 이 생존의 기초는 저 물을 따라가는 거야.
어.
저 물, 물, 물 있는 데로 가보자.
그래, 강 따라가야지.
아까, 아까 물 있는 데로 가보자.
아, 지금 같은 자리 빙글빙글 돌고 있잖아. 어쩌자고.
아니, 너가 앞서가, 그러면.
아, 싫어, 싫어. 일순.
애벌레, 애벌레.
어, 애벌레.
애벌레 먹을래?
예, 잠깐만. 아, 이거,
<laughs> 왼쪽 밑에 저 스태미너 게이지가 있고 위에 체력바가 있잖아.
응, 응.
근데 밑에 번개 모양이 살짝 깎여있는, 깎여있는데 도화도 살짝 깎여있어?
응. 스태미나 아니야? 어, 나도.
밥 먹으면 차나? 우리 애벌레 하나씩 먹을까?
아니, 지금?
어, 여기 뭔가 여기 집으로 여기 되게 평야에 여기 물도 있고 좋은 데 찾았어.
근데, 이거, 이거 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, 여기 약간 이상한 애들 살거든.
으이? 어. 아, 여기, 여기 이미 남의 집이구나. 어, 도망가자. <laughs> 어, 어제, 어제 좋다 했다.
너 뭐 그런 거 만들었어? 도끼 같은 거?
도끼가 만드는 거 어떻게 만듦?
그 제작하는 법 있잖아.
그러니까 어디 있음?
아, 여기 있네.
몇 번째에 있어?
그 가방 누르고 오른쪽에서 제작 누르면 돼.
가방,
오른쪽에 옆에 챕터 같은 게 있어.
제작. 제작에서 뭐 놔야 됨?
뭐 나무랑 돌 이런 거 아니겠어? 나무까지. 어, 드디어 나무까지네.
돌을 어디서 구하지?
아, 깜짝아.
돌이 떨어져 있는 데가 없는디?
음, 돌이 왜 하나도 없지? 내가 추론해 봤을 때 돌은 물가에 있을 거야.
나무까지 좀 많아.
왜 이렇게 하나도 없냐? 말 돼?
그러니까 돌,
어, 너, 너도 여기 건너왔구나.
오, 돌 하나 잡았다.
잠깐만.
돌 하나 찾았다. 이거 버려봐, 일단. 버리고, 확장해서 수확. 어, 어, 작은 돌을 얻었네.
잠깐만, 우리가 지금 뭘 해야 돼? 불을 먼저 피워야지. 왜냐면 해가 지고 있는 것 같아.
어,
작은 나무까지 여섯 개, 나무까지 여섯 개.
일단 불 먼저 피워야겠다.
음, 음. 긴 나무까지? 통나무를 그거 하면 안 나와.
불씨가 필요하대, 불씨. 불씨 아까 말린잎 있었는데, 말린잎? 말린잎을 할 수 있지 않나? 아니, 긴 나무가지를 어디서 구하는 거지?
어,
뭐야, 내 도끼 어디 갔어? 아까 돌 있었는데 돌 어디 갔지?
아이고.
나 돌, 도끼가 사라졌어. 나 또 돌을 구해와야 되는데? 내 돌도끼 못 봤어? <laughs> 돌이 이렇게 없냐?
아, 제발 한 번에 해줘. 아, 왜 이렇게 안 돼? 나 될 때까지 한다. 우리 이러다 죽는 거 아니겠지?
아니, 나 돌! 돌 어디 갔냐고, 아까 돌! 아까 돌 있었는데?
아니, 이거 진짜 스태미나가 없어서 안 되나 봐.
뭐가 안 되는데, 내가 해볼게.
여기 핸드 드릴이랑 이 마른, 말린 잎이야.
음.
그거를 저기 템창에서 핸드 드릴을 우크를 하고 사용한 다음에 그 말린 잎을 핸드 드릴 있는 아래에다가 드래그하면 돼.
핸드 드릴 어디 있어?
그거 그 탭 누르고 맨 오른쪽 끝에 나무까지 꽂혀있는 사이에 있어.
핸드 드릴을 사용하고, 여기다가 말린 잎을 넣으라고. 여기다 이렇게. 실패했는데? 쉣 하면서?
그러니까 스태미나 딸려서 그런 거 아니야?
너도 막 쉣 하면서 실패했어?
어. 근데 계속 그러더라고.
왜 이러지? 여기 너무 축축해서 그런가? 저기 좀 이런 데서 해야 되나?
그럴지도 몰라. 우리 아까 그 많던 야자수 잎이 다 어디 갔지? 어, 됐다. 나 잘게.
뭐가 돼?
나 자. 야, 여기 있으니까 스태미나 찬다. 음.
말린 잎이 어디 갔어, 야자수? 나 도끼가 없어서 야자수를 못, 못해.
나 일로 와봐. 내가 그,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아. 나 스태미나 찼어. 핸드 드릴 좀. 어, 어, 됐나 보다. 어, 나 불 피움, 불 피움.
됐어? 어, good, good, good.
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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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나 혹시 돌 있으면 돌 좀,
나 돌 하나밖에 없는데, 아까 너가 준?
나 돌도끼가 사라졌어.
그거 날린 거 아니야? 너도 여기서 한번 일단 잡아.
나 돌 좀 찾아와 볼게. 어떻게 여기 돌이 근데 하나도 없어?
아, 반 안 있네? 응?
어떻게 근데 이렇게 돌이 하나도 없어?
뭘? 그니까. 이게 맞아?
뭐 버섯만 잔뜩 있고, 이거.
내가 아까 코코넛 가져온 거 어디다 놨지?
저기 뭐 부족들이 노래 부르나 보다. 뭐, 야, 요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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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
야야야야야야. 우리 집에 데리고 오지 마라.
오, 안 온다, 안 온다. 어, 다행이다.
잠깐만.
오씨, 깜짝이야. 아니, 돌 좀 찾아달라고.
돌.
아니면 너가 그, 그 돌도끼 못 만들어?
돌도끼? 아, 내가 해볼게.
어,
그 뭐뭐 들어가?
나무랑 돌.
어, 나 만들 수 있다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어, 만들 수 있어?
어,
어디 있어?
여기, 여기 앞에. 너 뒤에, 너 뒤에.
아, 목마르대.
이거 우리 저거 마셔도 되나?
마시면 안 되지 않나? 물, 물을 끓여야 되는데, 물을 끓이려면은,
어, 배낭에 공간이 없네. 아까 코코넛 가져온 거 어딨지? 내가 열심히 가져왔는데. 아, 잠깐만, 나 버섯 구운 거 어디 갔지? 다 구워졌나?
코코넛 여기 있네!
어디?
여기, 여기, 여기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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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여기, 여기, 여기.
응? 어디?
여기 뒤에!
응?
뒤에!
어?
오른쪽! 앞에!
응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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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, 어디? 네가 주워봐.
여기!
응.
여기 있잖아.
오! 일로, 일로, 일로. 먹자, 이거.
오케이, 먹음?
나, 나보자. 응? 아, 이게 아닌데? 오, 오, 오!
아야.
물, 물! 나, 나와, 나와.
또 마셔?
나와! 아니, 또, 나 너무, 그럼 내가 너무 인간미 없잖아.
어, 물 끓일 물 그릇 같은 거 못 만드나?
이걸로 못하나? 코코넛으로?
코코넛 통, 그 줘봐.
수확? 수확하면 되나? 오, 코코넛 통.
그래서 물 받아와봐.
응, 나 비- 받아볼게. 근데 야, 이거 마시면 기생충 걸리는데?
끓여 마실 거잖아.
끓일 수가 있나? 코코넛 통에 있는데?
여기 못 끓이나, 여기?
우리 불 꺼졌는데?
불이 왜 꺼졌어?
불씨가 필요함.
불이 왜 꺼졌지?
비 와서 꺼진 거 아니야?
불씨? 불 폈어?
아니, 나 핸드드릴이 없어졌어.
엥?
약간 또 내구도 이슈인가 봐.
아이, 뭐 이래, 게임이. 아, 일단 집을 지어야 되는데, 긴 나무가지를 어디서 구하지? 긴 나무가지? 아, 이 판자로 혹시 만드나?
모르겠네.
판자로? 이 엄청 큰 나무를 베면은 나오나?
근데 구하면 통나무 나오잖아.
어?
통나무인가 그거 나오잖아.
그러니까 통나무가 나오는데? 통나무 수확하면은 그냥 나무까지.
어, 코코넛!
아, 어, 어, 긴 나무까지 자, 구했다, 구했다.
어디 있었어? 어떻게 생겼어?
그 통나무를 도끼로 찍으니까 긴 나무까지가 됐어.
응,
수확 안 하고. 일단 오두막 쉼터 만들었거든?
응, 응. 다시 집으로 갈게, 나도.